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행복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10분만 투자하면 몸과 마음을 가꾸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5060 이상 실버 세대를 위해 설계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루틴을 소개합니다. 복잡한 운동기구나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에서 혹은 짧은 산책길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적용할 수 있어 끝까지 보시면 더 젊고 활력 있는 생활이 될 것입니다. 첫째, 아침을 깨우는 3분 스트레칭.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몸을 부드럽게 깨우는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침대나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입니다. 먼저 목을 천천히 좌우로 5회씩 돌리며 밤새 굳었던 근육을 풀어줍니다. 이어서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 10초간 유지한 뒤 내려오는 동작을 3회 반복하며 어깨를 이완합니다. 마지막으로 앉은 상태에서 상체를 좌우로 5회씩 비틀어 허리의 뻣뻣함을 해소합니다. 이러한 동작 외에 평소 즐겨하는 스트레칭 동작이 있다면 그것으로 대체해도 됩니다. 이 3분간의 스트레칭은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하루를 상쾌하게 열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둘째, 마음을 정리하는 3분 호흡 명상. 하루 중 3분을 내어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히 앉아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 명상을 해봅니다. 먼저 코로 4초 동안 숨을 깊이 들이마신 뒤 4초간 숨을 멈추고 입으로 6초간 천천히 내쉽니다. 이 과정을 3회 반복하면서 숨을 내쉴 때마다 몸과 마음의 긴장감을 내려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간단한 호흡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안정감을 주어 하루를 차분하게 준비할 수 있게 합니다. 셋째, 에너지를 채우는 2분 간단 식사 팁. 아침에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간단한 식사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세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준비에 시간이 많이 들지 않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 1개와 견과류 한 줌을 함께 먹거나 삶은 달걀 1개와 토마토 2조각을 곁들이는 식사입니다. 여기에 물 한 잔을 마셔 수분을 보충하면 더욱 좋습니다. 이 2분간의 식사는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줍니다. 넷째, 활력을 주는 2분 걷기 루틴. 하루 중 2분을 활용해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걷기 루틴을 실천해보세요. 집 근처나 거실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입니다. 처음 1분 동안 제자리에서 천천히 걸으며 몸을 풀고 다음 1분 동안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조금 빠르게 걸어봅니다. 가능하다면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걷는 것도 좋습니다. 이 짧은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다리 근력을 유지해 노년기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여유가 있다면 10분 이상 30분 이내 산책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다섯째, 하루를 마무리하는 감사일기 쓰기. 하루를 마무리하며 2분간 감사한 마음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잠들기 전 오늘 있었던 일 중 감사할 만한 순간을 한두 줄로 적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햇볕이 따뜻해서 기분이 좋았다거나 친구와 통화하며 웃을 수 있었다 같은 문장입니다. 종이와 펜이 없다면 마음속으로 조용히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작은 습관은 긍정적인 감정을 강화하고 숙면을 유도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마지막, 나만의 10분 루틴 만들기. 이제 앞서 소개한 5가지 방법을 나만의 스타일로 조합해 하루 10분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3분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고 3분 호흡 명상으로 마음을 정리한 뒤 2분 걷기로 활력을 채우고 밤에는 2분간 감사 일기를 쓰는 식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몸 상태나 기분에 따라 동작의 순서와 시간을 유연하게 조정하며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루틴을 찾아가세요. 이렇게 개인화된 루틴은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동기를 주고 자기 관리의 즐거움을 느끼게 합니다. 하루 10분은 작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루틴을 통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매일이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당신의 새로운 습관을 응원합니다.